아, 이거는 남편이 출장 갔다라고 생각을 해야겠다. 지금 베트남 같은데 이제 출장 갔다라고 생각하면 편하지 않을까?
아니, 이 정도면 진짜 남녀 역전세계 아니냐고. 오늘 관종님이랑 토크하고 이제 저는 러스트 강점기에 돌입합니다.
얘 러스트를 이렇게 며칠 동안 거의 뭐 잠도 잘 못 자고 해야 되잖아.
어.
그래서 사실상 같은 집에 있지만 같은 집에 있는 느낌이 솔직히 안 든단 말이에요.
좀 저의 소중함을 깨달았나요?
아, 예, 뭐, 그, 아, 그러니까 평소도, 평소보다 약간 길어진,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, 이거 뭐 당연히 소중하기는 한데,
왜 머뭇거리셨죠, 방금? 그래서 서운해요. 대답 빨리.
예, 예.
<laughs> 대답을 왜 자꾸 머뭇거려요, 저를 보면서.
<laughs> 뉴비 도와주는 그 콘텐츠는 언제 하나요? <laughs> 저 얘기 되게 많지, 요즘에.
응, 응, 엄청 많아.
어, 저거, 일단은 잠시 중단했으니까 좀만 기다려봐. 뭐 아니면 내가 돋거해버릴까?
What?
<laughs> 내가 뉴비 구조대 돋거해가지고 그냥 <laughs> 내 방송에서 해버리는 거야, 그냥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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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걸 왜 네가 독거를 하는데. 아, 그래, 뭐 어차피 나 일주일 동안 러스트 할 동안 그거 해버려. 내가 뉴비 구조 돼야겠다 하면서.
뉴비 구조대 돋거해왔습니다. 약간 뭐 이런 식으로.
제가 생각했을 때는 스네즈나야 갔을 때 나타가 다 끝났으니까 스네즈나야 갔을 때 그때쯤에 다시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그러면은 다시 러스트 얘기로 돌아와서,
저 러스트 강점기가 왔어요.
예, 그러니까 이거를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다라고 딱 느낌이 왔거든.
뭐?
아, 이거는 남편이 출장 갔다라고 생각을 해야겠다. 지금 베트남 같은데 이제 출장 갔다라고 생각하면 편하지 않을까?
아니, 이 정도면 진짜 남녀 역전세계 아니냐고.
맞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. 근데 밥이 텔리포트가 되는.
아, 밥은 갖다 주는 거야?
그치, 밥은 갖다 줘야 되니까. 어차피 말이 베트남 출장이지 사실상 옆에 있잖아요.
근데 나 오늘 러스트 스트리머 서버가 열두 시에 열렸거든요, 여러분. 이거 우리는 직원들이다 보니까 한 열한 시쯤엔 다 접속을 했단 말이야. 내가 적어도 한 삼십 분 전엔 일어났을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열 시 반에 일어났는데 나한테는 거의 미라클 모닝이었어.
이 말을 하는 게 너무 웃긴 거야.
<laughs> 아니,
보통 미라클 모닝 하면은 일반적으로 한 새벽 다섯 시, 네 시 뭐 한 이때쯤 일어나가지고 그때부터 하루를 시작하는 게 미라클 모닝인데 열 시에 일어나 놓고 맥모닝 먹으면서 어, 맞아 맞아.
미라클 모닝이야 <laughs> 이러면서 막 맥모닝 먹었어.
어, 맥모닝도 거의 뭐 그냥 끝자락에 한 거 아니야? 그냥 다 끝나기 일보 직전에?
아니야, 아니야. 거의 열 시에 했어. 열 시 이십 분까지란 말이에요.
그럼 끝자락에 한 거잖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원래 이제 뭐 늦게 깨면 두 시에도 깨고 이런단 말이야. 내가 열 시에 일어났잖아. 그러면 나한테는 네 시간이나 다섯 시간을 먼저 일어난 거야. 와, 이거는 미라클 모닝이다. 스트리머 시간으로는 나는 미라클 모닝을 했다, 오늘.
근데 보통 이제 미라클 모닝이라고 하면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깅을 나갔다 온다든가 아니면은 뭐 영단어를 외운다든가 하는 자기 개발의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출근을 해야 미라클 모닝이 어떻게 보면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.
저도 미라클 모닝을 했죠.
폭삭 속았수다 봐가지고?
네.
야!
폭삭 속았수다 한 편 딱 때렸잖아. 아, 미라클 모닝 했다 오늘. <laughs>
일찍 일어나가지고 맥모닝 먹으면서 드라마 보는 게 무슨 미라클 모닝이냐?
나한텐 미라클 모닝이야. 요즘에 그런 걸 볼 시간조차도 없다고.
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얼탱이가 없는 거죠.
폭삭 속았수다 여러분 봐요. 진짜 재밌어요. 저 지금 사 화까지 봤거든요. 근데 관종님 약간 좀 그런 거 있어. 드라마 보기 시작할 때까지 개꼬셔야 돼요. 아, 이거 재밌다는데 보자. 아, 보자. 이거 보면 안 돼. 이거 밥 먹으면서 보자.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봐요, 관종님이.
어, 그래서 봤어요, 안 봤어요? 보긴 하잖아. 너는 내가 조조 아무리 추천해도 안 보잖아.
조조는 그림체가 취향이 아니라니까.
어, 그럼 나도 취향 아닐 수 있는 거잖아. 나도 그럼 드라마 취향 아닐 수 있는 거잖아.
근데, 근데 드라마 보면서 재밌었어, 재미없었어?
재밌긴 한데 그래서 조조 봤냐고. 보면서 재밌을지 <laughs> 안 재밌을지 어떻게 알아.
<laughs>
그러면서 안 보잖아요, 너는. 나는 그래도 보는데.
아, 조조 그림체 별로야. 저희가 항상 티비를 같이 보면 보통 어떤 걸 보냐면 냉장고를 부탁해. 이제 나 혼자만 레벨업.
이혼 숙려 캠프 이런 것도 보고요.
어, 얼마 전에 나는 솔로도 본 적 있고 단다단 여러분들이 추천해줘서 일 화를 봤는데 내 취향이 아니었어.
잔인하고 약간 좀 문란한 느낌이 좀 있잖아요.
여자 주인공인 이제 학생이 온몸이 막 벗겨진다던가.
그놈의 바나나 얘기 나오니까 실제로 그런 장면이 있어.
바나나, 바나나. 그 할머니가 나타나서 하는 멘트들이나 뭔지 알 거야, 그거.
어. 이게 십구 금이고 그런 것들이 조금 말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적나라하다 보니까 여기서 얘기하기가 좀 그래.
맞아.
<laughs>
관종님이 그렇게 유튜브 올리고 나니까 자꾸 머글이라고 사람들이 놀리기 시작하잖아.
저 죄송한데 내가 올리든 말든 너는 머글이거든요.
아!
아니, 뭐 나 때문에 머글된 것처럼 얘기를 해.
아, 관종님이 프레임을 더 씌웠어.
개웃긴 거는 인프피 프레임은 그렇게 많이 씌웠으면서.
인프피는 진짜 찐프피인 걸 어떡해요.
어, 그럼 너도 찐 머글인 걸 어떡해요?
아니야! 난 머글 아니야.
어, 나도 아니야.
넌 찐프피야.
아니야. 너도, 너 그럼 너도 찐 머글이야.
<laughs> 어우, 유치해, 어우, 유치해.
<laughs>
평균 나이 몇 살이야?
삼십사 점 오세요.
<laughs> 어우, 유치해, 어우, 유치해.
<laughs>
결혼을 하면 상대방한테 좀 애처럼 돼버리는 그런 게 좀 있어.
유아태행이라고 하죠. 그렇죠. 마음 편한 사람 앞에서는 조금 풀어지고 그러는 것들이 있지.
그 되게 유명한 문구를 봤거든? 부부는 서로가 나를 막 상대방이 다 해줬으면 좋겠고 대접받는 결혼을 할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결혼을 못하는 게 맞대. 내가 아까워도 상대방한테 더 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서로가 서로한테 주고 싶은 마음이 들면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.
내가 그래가지고 사실 결정사나 이런 걸 좀 안 좋아하는 게 그런 것도 있어요. 물론 그게 이제 필요하신 사람들도 있겠지만 뭔가 서로의 조건을 맞게 계산을 해서 만난다라는 그 개념 자체를 내가 별로 안 좋아해서.
아, 근데 관종님은 좀 운명을 믿었잖아요.
어, 약간 나 운명론자여가지고.
<laughs>
어. 그래서 내가 진짜 달고 사는 말이에요. 천생연분이다.
나한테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.
그럼 전 그런 운명이 없는 건가요?
집안에만 박혀있으면서 운명을 기다리는 건 좀 이상하긴 하죠.
좀 사람을 만나긴 해야 돼.
적어도 뭔가 그런 자리들을 계속 자기가 찾아 나서긴 해야지. 여자를 사귀어야겠다라는 목적으로 그렇게 가면 안 되는데 사람들이랑 교류할 수 있는 자리 같은 걸 계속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.
응, 응.
요즘엔 오히려 옛날보다 훨씬 쉬워요. 옛날에는 무조건 오프로만 만날 수 있었던 세대였지만 지금은 온라인으로도 사람 사귈 수 있고 온라인으로도 사람 만나고 소통할 수가 있잖아.
맞지? 맞아.
교류를 할 수 있는 자리를 가도 못 만난다는 건 그냥 포기하는 게 좋은 거겠죠.
음,
어느 정도의 노력을 했냐에 따라서 약간 다르기는 하죠.
맞아. 그런 것 같긴 해.
음, 카톡 한 번씩은 날려봤나, 아니면 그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 뭐 외모를 좀 가꾼다던가, 약간 무심하게 선물이라도 한번 해본다던가, 뭔가 그런 것들 계기를 자꾸 만들어야지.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서 운명만 기다리는 건 이상한 거라고. 나도 그렇게 하진 않아요. 난 그래도 뭔가 계속 플러팅이랍시고 한 것들이 있긴 하잖아요.
근데 내가 몰랐지.
그쵸? 봐봐, 해도 못 알아채는데 어? 좀 더 많이 해야겠지 뭔가를. 그쵸?
관종님, 오버워치 맨날 하잖아요.
음? 네.
랭킹 해요?
아니에요.
일반 것만 해요?
네.
그럼 한번 랭킹을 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해보는 건 어때요?
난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나 많이 올라가봤자 실버일 것 같은데?
은유님이랑 같이 랭킹전 하면 올라갈지도 모르잖아요. 혹시 내가 아는 올라간다의 의미는 다른 의미인가?
<laughs> 스트레스가 올라간다.
<laughs> 그러니까.
어, 스트레스가 올라가고 혈압이 올라가고 언성이 올라가고 <laughs> 올라가는 거 개 많은데? 원래 사람이라는 게 게임을 세 가지는 해야 된다 그래.
음.
하나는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거. 하나는 뭔가 주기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 거. 하나는 감정 소모가 있는 것.
감정 소모가 있는 거가 오버워치예요?
어, 그쵸. 감정 소모 엄청나죠. <laughs> 힐을 똑바로 안 하고 뭐 하는 거야? 힐을 해줬는데 왜 못 뚫는 거야?
힐러 들면 우리 팀 딜러가 개 못하고 딜러 들면 힐러가 개 못해. 약간 그런 거잖아.
어, 맞아. 어, 맞아, 맞아. 약간 그런 거죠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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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